안녕하세요. 원숭이 뉴스입니다. 트롯특전사 박군의 광고 촬영 현장 모습이 공개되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. 박군의 소속사 토탈셋은 이십사일 오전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광고 촬영 현장을 담은 박군의 영상을 공개했는데요. 영상 속 박군은 메이크업 도중 뒤돌아서며 윙크와 함께 하트 포즈를 취하는가 하면 메이크업을 하는 도중에도 머리빗을 마이크처럼 잡고 노래 연습을 하며 박군사단을 향해 폭풍문 웃음을 발사하는 등 애교장렬하는 영상으로 사랑스러움을 뽐냈습니다. 이어 광고 촬영이 시작되고 박군은 주방에서 귀엽게 요리를 하는 영상까지 공개가 되었는데요. 살짝만 봐도 박군의 사랑스러움을 듬뿍 느낄 수 있는 비하인드 영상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공개된 사진은 노르웨이 알티지 오메가쓰리 제품을 들고 포즈를 취하는 박군의 모습이었는데요. 박군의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을 모두 담은 광고 영상이 어서 빨리 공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박군의 광고 촬영 비하인드 영상을 본 팬들은 넘나 사랑스러운 박군, 광고 촬영장에서도 유쾌하고 흥겨웁게 비하인드 컷 파이팅. 영상에 구멍 뚫리게 돌려보는 중인데도 탈출할 수가 없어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한편 알티지 오메가쓰리는 인터넷으로는 이미 절찬리에 판매 중인 제품으로 박군이 강추하는 영양제입니다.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